네, 잠원중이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외부 지문 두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들 두 종류를 조금 나눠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들어가 볼게요. People, 사람들은요, <clears throat> can be largely divided. 해서 원래는 divide가 어떻게 쓰이냐면 divide A into B 이렇게 쓰이겠죠. 그래서 A를 B로 나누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수동태가 됐기 때문에 A, 비동사 나온 다음에 divided into B 이렇게 돼서 수동태 구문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크게 이제 조동사 뒤에 이제 수동태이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 원형 나왔습니다. Be divided 이제 조동사 수동태 주의해서 보시고 어, 사람들은 크게 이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Into two basic types. 그러니까 두 종류의 어, 이제 기본적인 유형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자, one of 나오면은 뭐뭐 중에 하나라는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일 거면 뒤에는 복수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그룹들 중에 두 그룹 중에 하나, one이 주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합니다. Is called 얘는 이제 뭘로 쓰였냐면 자, 오형식 수동태로 쓰였죠. 자, 오형식 수동태는 원래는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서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간 다음에 동사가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목적격 보어가 그냥 be pp 뒤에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introvert가 이 문장의 목적격 보어였고 앞에 be pp 수동태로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그룹들 중에 하나는 is called 불립니다. 뭐라고요? introvert 했으니까 내향적인 사람들이라고 불립니다. 자, 그래서 내향적인 사람들은요, 종종 조용한 사람들이에요. 어, 그래서 often도 여기 빈도부사기 때문에 조비 뒤 일앞 이렇게 들어갔죠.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들은요, tend to feel. 그들은 feel 다음에 feel이 이형식 감각동사기 때문에 뒤에는 형용사 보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어 자리에 uncomfortable이란 형용사가 들어갔죠. 그래서 그들은 불편하게 느낍니다. when 언제요? 어, they are at parties 했으니까 그들이 파티에 가 있거나 전명구 또는 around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 주변에 있을 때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They don't like 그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To join 어, small talk with people 사람들이랑 small talk 한담 뭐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 같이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join 다음에 바로 목적어 나와야 돼요. join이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바로 나옵니다. 뭐 join to, join with 이렇게 쓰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어, 사람들과 이런 가, 가벼운 이야기에 이제 같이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But instead, 하지만 대신에 그들은 좋아하죠. 동사 일 번 <clears throat> But 뒤에 동사 이 번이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뭐 하기를 좋아하냐면 to have deep conversations, 아주 어 이제 깊은 대화를 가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like 나왔으니까 여기 to 부정사 나와도 되고 having 나와도 상관없겠죠? 어 이제 깊은 대화를 나누는 걸 좋아해요. With close friends 했으니까 가까운 친구들이랑요. <clears throat> 어, they are not antisocial people. 그들은 비사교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어, 세미콜론 들어가면 부연 설명이 됩니다. 그들이 뭐 사교적이 아, 사교적이지 않은 사람인 것이 아니라 they just like, 그들은 그냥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With their thoughts, 그들의 생각을 가지고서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할 뿐입니다. They often feel, 그들은 종종 feel tired. Tired 들어갔으니까 이거 감정 형용사로 쓰였는데 tired는 감정의 원인이 아니라 감정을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종종 어, 피곤함을 느낍니다. 왜 뭐 할 때? 어, they are around people. 그들이 사람들 주변에 있을 때 어, 이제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제 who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관대 생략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They don't know well. 그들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 주변에 있을 때 그들은 보통 피곤함을 느낍니다. So, 그래서 그들은 like to be alone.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To 뭐 할 수 있도록, 뭐 하기 위해. 그래서 여기도 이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to re- recharge their energy. 그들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기 위해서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겁니다. 어, 그럼 두 그룹 중에 하나가 one of those groups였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두 개가 딱 있을 때 하나가 one이라면 나머지 하나는 정해졌기 때문에 the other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딱 두 개만 있을 때. 자, 그래서 the other group 했으니까 또 다른 그룹, 나머지 그룹은요. Is called, 마찬가지 is called 오형식 수동태로 쓰였죠. 자, 오형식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뒤에 목적격 보어가 그냥 남아있는 형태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의 또 다른 그룹은, 나머지 그룹은요. 외향적인 사람들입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이라고 불립니다. 어, unlike 뭐뭐와 다르게, 뭐뭐와 달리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내향적인 사람들과 달리 이런 외향적인 사람들은 enjoy는 목적어 자리에 ing 동명사를 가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목적어가 됩니다. 어, enjoy being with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즐깁니다. 이런 종류의 사람은요, is outgoing 했으니까 굉장히 이제 그 외향적이고요. 그리고 and feels 에서 이제 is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feels 동사 이 번이 돼요. 어, feel이 이제 이형식 감각동사기 때문에 뒤에는 형용사 보어가 똑같이 이제 나오게 되겠죠. 여기 형용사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그들은 또 feels energetic 했으니까 활기를 느끼게 됩니다. When 언제요? 어, they are around many people. 그들이 많은 사람 주변에 있을 때 활기를 느끼게 됩니다. 자, 그들은요, prefer staying out, out 했으니까 prefer이 어떻게 쓰이냐면요.
Prefer 어, A to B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B보다 A를 선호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이제 prefer A 할 때 여기서 prefer 나온 다음에 뒤에 to가 쓰인다는 거 주의하시고 prefer 뒤에 지금 staying이란 동명사가 들어갔으니까 to 뒤에도 동명사 두 개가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동명사 병렬이에요. 자, 그래서 그들은 어 이제 staying outside with people, 사람들이랑 바깥에서 함께 머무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To 뭐보다요? Being alone at home, 집에서 혼자 있는 것보다 이제 사람들과 밖에 있는 것을 더 즐깁니다. 더 선호합니다. 자, when they meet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그, 그들이 몇몇 사람을 만나면, 근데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이제 몇몇 사람을 만나면 they don't feel nervous or uncomfortable, 이제 뭔가 긴장되거나 불편하게 느끼지 않습니다. 자, feel이 또 이형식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보어 그대로 나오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처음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돼도 뭐 긴장하거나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데요. 그래서 내향적인 사람들과 외향적인 사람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하는 글이었고요. 어, 첫 번째 외부 지문에 비해서 문법적으로 어려운 건 많지 않았지만 이렇게 이제 오형식 수동태가 두 번 들어갔거든요. 내향적인 사람들, 한, 그 그룹 중에 하나는 내향적인 사람들이다. 그리고 사람들의 나머지 한 그룹은 바로 이제 외향적인 사람들로 불린다. 이렇게 이제 어, 나오는 문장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머지들 이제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 어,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어법상으로 중요한 것들 좀 있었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보시고 어, 이제 해석이 꼼꼼하게 되는지 이제 그 뭐죠? 의미 단위 훈련하면서 좀 확실히 익숙해지기 바랍니다.